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백부장은 자신의 하인이 병으로 죽어가자 보다 못해서 예수님께 청합니다. 예수님, 나의 종을 살려주시옵소서. 이 백부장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오늘 나눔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백부장은 사랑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백부장은 권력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병이 든 이 종을 살든 말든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종의 생명을 귀히 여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체면과도 상관없이 예수님께 나아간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사랑이 있는 믿음은 하나님의 믿음이요, 사랑이 없는 믿음은 사단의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으로 또한 이웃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백부장의 모습 속에서 볼 수 있는 것은 겸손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3절 말씀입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때 당시에 예수님은 이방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실지 백부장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본인이 직접 간 것이 아니라 최고의 권위자인 장로들을 보내어서 예수님을 맞이하게 하였습니다. 또한 백부장의 겸손한 모습은 6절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주께 나가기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내 집에 들어오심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백부장은 철저히 낮아졌습니다. 자신의 추함을 인정하였고 예수님 앞에 겸손했습니다. 그리하였을 때 예수님께 칭찬받을 수 있었던 백부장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낮아지시기 바랍니다. 늘 예수님 앞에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나약함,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추함을 보시고 그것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강하게 사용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백부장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말씀에 대한 확신이 백부장에게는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믿음이란 이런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대로 행하시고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는 다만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면 족하다는 것, 그 고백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대로 종이 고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 말씀 한마디면 족합니다. 그거 하나면 됩니다.
그거 하나면 우리의 상황이 역전될 줄로 믿습니다. 백부장이 이러한 믿음의 모습을 보시고 9절에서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그를 많은 사람들로부터 뛰어난 사람이라고 칭찬을 해주는 말씀입니다. 이만한 믿음을 가진 자가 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께 칭찬받는 사람, 그 한 사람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